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새도약기금 실행 공고에 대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새도약기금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주요 내용 큐 앤 에이 내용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큐 앤 에이 내용을 전달드리기 전에 어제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에 대해서 좀 더 짤막하게 요약을 한 다음에 큐 앤 에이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어, 새도약기금의 내용은 뭐냐 하면 어, 칠 년 이상 오천만 원 이하의 개인 연체자에 대해서 어, 새도약기금이 일괄로 그 연체채권을 매입을 해서 어, 즉시 소각을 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철저하게 상환능력 심사를 거쳐서 소각을 하고 또는 채무조정을 해드린다는 내용인데요. 이 채무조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아주 조금이라도 어, 상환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원금 감면, 소각이 아니라 원금 감면으로 이렇게 어, 조정을 해드린다는 내용입니다. 원금 감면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해드리고, 어, 최대 분할 상환 어, 십 년까지 이렇게 해드리고, 물론 이자 면제라든지 또 상환 기간을 삼 년 유예해 드린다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어느 정도 상환 능력이 조금은 더 있다, 상환 능력이 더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새도약기금이 어, 끝까지 상환 요구를 하겠다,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각이라는 거는 상환 능력이 완전히 상실된 그런 분들에 대해서만 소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형평성 제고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 칠 년 미만인 연체자들은 좀 억울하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원금을 최대 팔십 퍼센트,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원금, 어, 칠 년 미만이면서 오 년 이상이다. 그러면 오 년 이상 연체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 오 년 미만이다. 그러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원금 감면을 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칠 년 이상 연체인데 이미 채무조정을 이행하고 계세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또 억울하겠죠. 그래서 은행권, 어, 자금을 통해서 신용대출, 그래서, 어, 이백만 원에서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신용대출을 삼 내지 사 퍼센트 수준으로 대출을 지원한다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렸고요. 자, 그러면 주요 내용 큐 앤 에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가, 그러면 열심히 빚을 이제까지 갚아온 성실상환자 같은 경우에는 박탈감이 있을 수 있죠. 어, 왜 연체자들에 대해서만, 어, 그렇게 해주느냐, 박탈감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쭉 나오는데요. 어, 성실상환자 분들에게도 이렇게 채무부담 경감 프로그램을 많이, 어, 운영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작년에 자영업자 소상공인 이자 환급제도 해드렸고요.
아, 그리고 작년 말에 은행권 소상공인 금융지원 방안에 대해서 이렇게, 어, 지원을 해드렸고, 그리고, 어, 지난달에 금리 경감 삼 종 세트를 통해서 이렇게 온라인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개인사업자 대출까지 확대해드리고, 금리 인하 요구권 이거 실효성 제고도 해드렸고, 중도상환 수수료 부담 완화를 방안을 통해서 상호 금융권까지 확대 적용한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채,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계속 정부에서 갚아주다 보면 채무자의 어떤 도덕적 해이 가능성이, 어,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어, 질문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정부의 생각은 채무자가 그런, 어, 채무자가 어, 나올 가능성은 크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아, 충분한 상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재산 은닉이라든지 부도덕한 행위라든지 뭐 여러 부채 조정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부채 조정에 대한 우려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 대응 방안을 마련해서 조치한다. 그래서 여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은닉재산 신고센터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채권은 뭐가 있느냐? 요거는 제가 어제 동영상을 통해서도 이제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 사행성 도박이라든지 유흥업소 채권 이런 것들은, 아, 안 된다는 거죠. 외국인 채권도 안 되고요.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사행성 유흥업 채권, 그리고 외국인 채권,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 금융질서, 어, 사기, 도박 이런 분들의 채권 이런 거는 안 된다는 이야기 어제 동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새도약기금 지원받기 위해서 직접 신청해야 되는 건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별도 신청 절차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어, 새도약기금이 협약 참여 금융회사로부터, 어, 대상 채권을 일괄로 매입해서 상환능력 심사를 해서, 어, 소각, 어, 완전 상환 능력이 없는 완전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소각, 그리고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 채무조정 내지는 상환 요구 이렇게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신청 절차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채권 매입, 상환능력 심사 완료했을 때 채무자에 대해서 별도 안내가, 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어, 문자로 이렇게 가게 될 거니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내 채무가 매입 또는 소각되었는지 어떻게 확인할까? 이 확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새도약기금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어, 채권 매입 소각 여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새도약기금 홈페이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새도약기금 홈페이지인데요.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느냐면, 어, 여러분 네이버나 구글에 어, 이 검색창에서 이렇게 새도약기금이라고 이렇게, 어, 치시면, 이렇게 새도약기금이라고 치시면 어, 새도약기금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걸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어, 새도약기금 일정 안내 해가지고 처음에 팝업창이 뜨는데요. 팝업창을 보면 새도약기금 매입이 완료된 채권은 어, 십일월 이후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확인 가능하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닫고 들어가면 여기에 채무조회 여기 어, 나와 있죠. 채무조회 심사 현황 및 어, 소각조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여기, 어, 서비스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요 십일월부터 여기에, 어, 나오게 됩니다. 소각 여부를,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 새도약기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채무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십이, 시월부터 순차적 매입이 진행되니까 그 이후부터 조회, 조회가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에스엠에스, 어, 문자 서비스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개별로 통지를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어, 콜센터, 상담센터, 여러분, 어, 새도약기금 콜센터 일육육공 공칠공오 또는 전국 열두 개 상담센터를 통해서, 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열두 개 상담센터는 한국자산관리공사 각 지역 및 제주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자산관리공사를 또 들어가 보면요, 어, 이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아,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이렇게 캠코를 치시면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렇게 캠코를 타이핑하시면 한국자산관리공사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캠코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뭐 국가정보자원 관련 화재로 인해서 제대로 서비스는 안 되고 있는데요. 어, 어쨌든 여기, 어, 가계 지원, 부실채권 인수라든지 가계 안정지원, 소상공인, 어, 자영업자 새출발기금, 뭐 서민금융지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어, 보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전국 센터 같은 경우는, 어, 화재로 인해서 제대로 온라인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캠코 한국자산관리공사 사이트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전국 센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부양가족 인정이 가능한지, 생계형 자산 인정이 가능한지, 아, 요 생계형 자산 인정도 제가, 어, 어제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양가족 당연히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환능력 심사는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실시를 하고요. 어, 이거에 따라서 심사 결과를 채무자에게 에스엠에스로 개별 통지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일 인 가구 소득 기준, 이거 중위소득 관련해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채무자가 부양가족 인정을 원하는 경우에 홈피를 통해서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제출해서 부양가족 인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생계형 자산 인정 가능하다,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생계형 자산은 이렇게 어, 토지부터 주택, 차량, 어선, 금융자산 내용의 세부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생계형 자산에 대해서 인정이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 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공기관 채무가 있는데 매입 대상인지, 이것도 당연히 원칙적으로 매입 대상입니다. 그래서 공공기관 보유 채권 갖고 계신 분들도 매입 대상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금융권 기여가 확정이 되어 있는지, 금융권 어, 총 사백사십억 원, 이것도 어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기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차 추경에서 정부에서 사천억이 이제 됐고, 그 다음에 금융권에서 이렇게 사천사백억 이렇게 어, 기여할 예정입니다. 기여금액 이제 은행권, 생보, 손보, 어, 또 여전, 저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인당 오천만 원 이상 채무가 매입될 경우 처리 방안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일 인당 오천만 원 한도로만 소각할 예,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아, 여러분 칠 년 이상 오천만 원 이하 연체 금액에 대해서만 소각할 계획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 다중채무자의 경우에 매입채권 총액이 오천만 원 이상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오천만 원 초과 매입분은 캠코로 매각해서 캠코의 일반적인 채권관리 절차에 따라서 처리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캠코는 앞서 보여드린 어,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캠코가 어, 제대로 온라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화재로 인해서. 그래서 나중에 온라인이 제대로 작동되면 여러분 여기 이 사이트 캠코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채무 조정이 어떤 경제적 효과가 있는지 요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하고는 좀 다른 내용이니까 생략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새도약기금 추진계획 요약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주로 어, 새도약기금의 주요 큐 앤 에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을 살펴드렸습니다. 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